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의 후속편과 같은 말씀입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에게 허락된 자유의 축복을 나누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구원은 죄로부터의 자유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며 그리고 섬기는 자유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자유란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이기도 하지만 무엇으로의 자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셨고 또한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셨죠. 출애굽 그 자체는 목표가 아닙니다. 가나안으로 가야 출애굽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가나안은 약속의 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땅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땅입니다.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된 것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면 가나안에서의 순종의 삶이 성령 안에서 사는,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중요하지만 십자가는 과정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부활을 위한 과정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떼어서는 안 됩니다. 또 성령님의 오심과도 떼어서는 안 됩니다. 갈라디아서의 주제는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진리를 지키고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의 후반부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값없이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활의 생명을 바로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성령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도록 우리에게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의 삶은 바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입니다. 이것은 분리될 수가 없는 연결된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은 하나님의 진리를 자꾸 파편화 시켜버립니다. 인간의 학문이라는 영역도 자꾸 세분화하는 것을 더 깊어진다고 말하지만 결국 나중에는 올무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 가지 영역에 있어서 세분화하고 파편화하는 것이 결국은 인간의 지식의 한계에 도달하게 되고 서로 모순을 가져오게 되죠. 하나님의 진리는 분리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과 성령 안에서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은 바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갈라디아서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참 자유란 무엇인가? 그것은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인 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말합니다. 여러분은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그러면 결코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욕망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은 서로 상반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할 수 없게 합니다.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 것인가, 성령을 따라 살 것인가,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싸움이 바로 영적인 삶인 것입니다. 육체의 욕망을 따라 살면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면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여기서 육체라고 하는 것은 피부로 덮여져 있는 우리의 몸, 영어로는 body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헬라어로는 이것이 명확하게 sarx라는 단어로 명확하게 구별해 놓는데, 우리말에서는 육체 혹은 육신, 때로는 몸 이렇게 혼용하여 번역하기 때문에 마치 우리의 몸 자체를, 몸의 욕구 자체를 악하게 보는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배고픔을 느끼고 우리의 몸에 느끼는 여러 가지 필요 자체를 하나님이 악하다고 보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몸 자체는 선한 것이요, 하나님의 창조 세계 속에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학대하고 또 고행함으로써 이 육체의 욕망을 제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죠. 잘못된 흐름입니다. 몸으로써 몸의 행실을 죽이려는 것 헛된 것입니다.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 힌두교를 신봉하는 어떤 분이 오른손을 들고 사십몇 년 동안 한 번도 내리지 않았다. 팔이 괴사되어서 이제 더 이상 내릴 수도 없는, 그것이 어떤 의미가, 본인에게는 의미가 있겠죠. 몸의 행, 몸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어떤 고행, 어떤 수행을 통해서 고통을 몸에 감으로써 제어하는 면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 다른 이 인간의 육체의 본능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몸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없습니다. 또한 인간의 정신 이성으로 만들어 놓은 어떤 규칙을 잘 지킴으로써 몸의 행실을 줄일 수 없습니다. 여기서 육체라는 것은 이 보이는 몸이 아니라 타락한 죄의 본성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타락한 육신의 본성과 싸워서 이길 수 없다. 성령을 따라 행함으로 몸의 행실을 죽여야 된다. 청교도들은 이러한 것들을 죄 죽이기, mortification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했습니다. 성령으로서, 성령의 임재 가운데 있는 인간의 영으로서 몸의 행실, 타락한 몸의 행실을 제거해 간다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담을 쌓고 보지 않고 만나지 않고 먹지 않고 고행을 강함으로써 이것은 불가능해요. 왜? 이 타락한 죄의 본성은 육체, 몸 그 이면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건 타락한 본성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정신의 세계에서 만든 어떤 규칙을 만들므로써도 지켜감으로써도 제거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 안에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세 단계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성자 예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곧 세례라고 일컫는 체험입니다. 오늘 본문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예수님만의 죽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죽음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심판하셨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와 상관없이 심판 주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 안에서 우리의 옛사람을 심판하셨기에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죽음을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었음을 믿는다는 겁니다. 나의 옛사람이 그대로 살아있는 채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는, 철학은 나의 옛사람을 고상하게 만드는 노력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희망이 없다. 죽어야 한다. 예수님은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러 오신 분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 안에서 우리 옛사람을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믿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은 이 믿음입니다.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그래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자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이제 여기는 것입니다. 여긴다는 것은 사실을 사실대로 간주하고 그렇게 여기고 주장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이제 나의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므로 하나님께 대하여는 나 이제 살아있는 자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기고 선포하는 거예요. 죄의 유혹이 올 때마다, 시험이 올 때마다, 옛사람의 영향력이 살아날 때마다 너는 죽었다. 너는 이제 장사되었다. 너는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가 없다. 자신의 옛사람에 대하여 계속 죽음을 선언하는 것, 이것이 자기를 부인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자신의 옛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너는 죽었다. 너는 끝이다. 너는 나에게 더 이상 영향력을 미칠 수 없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죽음을 계속해서 선언하고 죽은 자로 여기는 것, 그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럴 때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것이에요. 만일 우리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처리되지 않았더라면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경험이 없다면 우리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임재하지 않기에 성령님을 따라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이 사실을 믿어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것이죠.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옛사람의 영향력으로부터 벗어난 진정한 자유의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유란 옛사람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자유가 아니에요. 옛사람에 대하여는 노, 거부, 부인과 그리고 죽음을 선포하고 내 안에 새롭게 태어난 새 생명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자유의 삶이다. 그것이 출애굽한 백성이 가나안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체의 욕망을 따라 옛사람의 영향력 속에 계속 사는가 아니면 새 생명을 따라 성령을 따라 자유를 누리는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결과를 보면 압니다. 열매를 보면 압니다. 오늘 본문에서 십구 절 이하에서 육체를 따라 사는 삶의 모습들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이십일 절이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일들은 명백합니다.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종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노와 이기심과 분열과 분파와 질투와 술 취함과 방탕과 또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내가 전에 경고한 것처럼 지금도 경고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육체의 일들이 나옵니다. 성적인 죄악들을 포함하여 또한 우상 숭배, 또 관계를 깨뜨리는 사회적 죄악들, 방탕한 삶의 모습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또 이와 같은 것들, 이렇게 함으로 이것 외에도 열거할 것이 많지만 요 정도로밖에 하는 게 좋겠다. 그만큼 많다는 거죠. 이러한 죄들은 우리의 삶을 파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 땅에서의 삶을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하게 할 매우 위험한 죄악들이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성령 열매를 대조합니다. 그래서 육체의 일들과 성령 열매를 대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성령 열매가 나오죠. 이것을 차트로 대조해 보면 마치 전쟁터에서 이 양편의 군대를 대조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대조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육체의 일들이 훨씬 많죠. 제일 마지막에 또 이와 같은 것들, 그러므로 많고 성령 열매는 아홉 가지입니다. 그런데 육체는 일이라 그랬고 성령은 열매라고 해야 한 것에 주의해 보십시오. 왜 육체 열매라고 하지 않고 성령만 열매라고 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그것은 육체의 욕망을 따르는 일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즉각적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노력이 필요하고 지속적이고 점진적이고 또 꾸준한 선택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육체의 일은 한 번의 선택으로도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단 한 번의 선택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속적인 실천을 통해서만 나타날 수 있죠. 여러분, 육체의 일 가운데 여러분 대표적인 분노를 생각해 보십시오. 분노하는데 여러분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까? 누군가 여러분을 화나게 하는데 내가 이 상황에서 분노해야 되는데 애써서 분노를 일으키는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까? 저는 바로 나오던데요. 여러분, 어느 정도의 노력이 필요합니까? 분노가 일어나는 시기와 질투, 이러한 감정들, 이것은 육신의 본성을 따르기만 하면 튀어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냥 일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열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아요. 본성을 따르는 일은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고 화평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 바로바로 됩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이해가 되고 오래 참음이 되고 용납이 되고 절제가 됩니까?
이것은 우리의 마음이 성령을 따라 내가 순종해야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단 한 번의 순종이 아니에요. 지속적인 순종과 실천이 있어야만 맺어지는 것이에요. 이 열매가 점점 점점 실천을 통해 맺어질 때 그 열매가 더 풍성해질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열매는 또 열매답지 못한 열매도 있긴 해요. 오래 참았다고 하지만 결국 나중에는 더 이상은 못 참겠다고 분노로 터지는 경우도 있어요. 참지 않은 건 아니에요. 열매는 열매예요. 근데 먹지 못하는 열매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런 삶이 우리에게 많이 나타나니까 열매라는 단어가 쓰여진 것이죠. 그러므로 성령을 따라 지속적으로 걸어가야만 맺어지는 열매, 아홉 가지죠. 개정 번역으로 표현하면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강제로 사로잡아 육체의 일들처럼 나타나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런 능력을 활용, 활용할 수 있는 능력과 위치와 여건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걸어가야 하는 거예요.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목사님이 구속의 심리학이라는 책에서 성령을 따라 행하는 이 지속적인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 그중 한 문장을 제가 인용하고자 합니다. 위기가 닥치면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청한다. 그러나 우리가 본성을 우리의 협력자로 만들지 않는 한 그분은 결코 우리를 도와주실 수 없다. 실천은 우리의 것이지 하나님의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중생시키셔서 자신의 모든 신적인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위치에 우리를 두신다. 하지만 하나님은 강요하시지 않는다. 하나님 우리를 거듭나게 하셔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할 수 있는 모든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위치에 두시지만 강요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선택, 순종에 따라 이루어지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는 절대 강요로 맺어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나타난 것은 우리의 순종과 의지 그리고 선택에 따른 것이죠. 그런데 이 아홉 가지 열매를 표현할 때 성령의 열매들이라고 표현했어야 되는데 성령의 열매라는 단수를 사용한 것에 주목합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옥인가 잘못 표시한 건가 아니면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볼 때 이건 의도가 있는 것이라고 해석합니다. 한 송이의 포도송이에 여러 포도알이 달려있는 것처럼, 오렌지 하나에 여러 오렌지의 열매가 들어있는 것처럼, 이것은 하나이며 그 하나의 열매 안에 여러 가지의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말씀이죠.
이 아홉 가지 열매를 여러 가지 해석으로 구분하고 해석할 수 있지만 저는 하나의 열매라는 것에 착안하여 가장 중요한 열매며 가장 먼저 나오는 열매며 모든 것을 포괄할 수 있는 열매인 사랑이라는 열매로 풀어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 사랑이 하나님의 본성이요 본질적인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라고 했기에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할 때 맺는 성령 열매는 무엇인가라고 할 때는 우리는 사랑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나머지 열매는 그 사랑의 열매를 통해 파생되는 열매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쁨이란 무엇입니까? 저는 행복한 사랑이다라고 규정하고 싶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기쁨으로 인하여 사랑을, 행복을 느끼는 사랑, 그것이 기쁨입니다. 화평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된 사랑입니다. 오래 참음이란 인내하는 사랑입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에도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말씀했습니다. 자비란 무엇입니까? 친절한 사랑입니다. 누군가를 도와줄 방법을 애써 찾는 친절한 사랑입니다. 양선이란 무엇입니까? 착한 사랑입니다. 이기심이 없는 착한 사랑입니다. 충성심이란 책임감 있는 사랑이요, 온유란 겸손한 사랑입니다. 절제란 훈련된 사랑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마지막 절제로 끝맺음을 한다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사랑의 클라이막스는 절제인 것이에요. 방종이 아니라 셀프 컨트롤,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기의 뜻대로 하는 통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을 굴복시킬 수 있는 셀프 컨트롤, 그것이 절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분별한 사랑이 아니라 분별력 있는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절제된 사랑이기에 때로 사랑하시는 자녀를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절제된 사랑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 안에 성령의 열매가 충만하게 맺어질 때 그 클라이막스는 바로 절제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사랑이란 단어만큼 오염된 단어가 없죠. 절제 없는 사랑은 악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나열한 후에 이 같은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상황, 환경, 그 대상에도 불구하고 열매는 맺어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사랑의 열매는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불법적으로 재판을 받으시고 불의한 자들에 의하여 조롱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임 당하시면서 그들을 용서하시는 이 사랑, 사랑의 열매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그 사랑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
육신의 그 가혹한 고통이 그 예수님 안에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그 사랑의 열매를 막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희락의 열매는 어디서 나타납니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을 가운데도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스스로 기뻐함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환경이 무너뜨릴 수 없는 기쁨, 그것이 희락의 열매입니다. 화평의 열매는 어디서 목격됩니까? 야고보 사도를 통해 핍박과 시험에 직면하여 분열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화평을 이루는 성도들을 통해 나타납니다. 인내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보면 핍박 속에 인내하고 모진 핍박을 견디는 성도들에게서 인내의 열매가 맺어집니다. 자비의 열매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사역할 때 그들 가운데 참 소동을 일으키고 거센 사람들이 있었지만 유순한 자가 되어 그들 가운데 자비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양선의 열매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을 통해 맺어졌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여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했다고 말합니다. 착한 사람이기에 바울과 동역했고 바나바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어요. 충성의 열매는 요한계시록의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맺어졌습니다. 충성스럽게 믿음을 지킴으로 책망받지 않았습니다. 온유의 열매는 자신을 죽이는 돌로 치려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천사의 얼굴을 하였던 스데반 집사님을 통해 나타났어요. 저는 그 장면을 생각할 때마다 그 스데반 집사님 얼굴이 천사, 어떤 얼굴이 천사의 얼굴일까? 자신을 죽이려고 돌로 에워싸고 협박하는 사람들 앞에서 두려움 없이 온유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 그 능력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스데반 집사님이 지금 카메라를 의식해서 속은 두려움과 분노가 가득 찬데 언론을 의식해서 지금 천사의 얼굴을 만든 걸까요? 만들어지지 않는 표정이에요. 누가가 보니까 기록하고 있는 내 표정을 기록할 거니까 천사의 얼굴로 기록되려고 만든 걸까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것은 그 환경이 무너뜨릴 수 없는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열매였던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도 한순간에 성령 받고 한순간에 그런 사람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속적인 성령 안에 성령을 따라 행하면서 이제 그 온유의 열매가 맺어졌을 때 돌로 치려 하는 자들 앞에서도 천사의 얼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군가 스데반 집사님 천국에서 당신 어떻게 사도행전 보니까 돌로 치려는 사람 앞에서 천사의 얼굴을 하려는데 어떻게 그런 얼굴을 할 수 있지? 나도 몰라. 내 안에서 그들이 불쌍해 보이고 그저 예수님만 바라봤을 뿐인데 내 얼굴이 그렇게 나왔어? 사진에? 천국에 가면 그 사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는 역시 사도 바울이죠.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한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복음 증거를 위하여 모든 일에 절제하였던 사도 바울의 열매. 모든 상황 속에서 이것은 자연적 본성이 아닙니다. 자연적 성품이 아닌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그러한 인도하심을 따라 끊임없는 선택을 따라 살아갈 때 맺어지는 열매. 이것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따라 살 때 맺어지는 열매, 이것이 자유의 삶이라는 거예요. 자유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있어야 될 모습대로 살아가는 모습. 죄로부터 자유케 된 것뿐만 아니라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 이것이 참된 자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러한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는 축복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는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로부터 자유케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의의 종이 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음을 감사합니다. 출애굽하였을 뿐만 아니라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성령의 충만한 풍성한 열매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